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비보호 좌회전은 잘 아시죠? 녹색 신호일 때, 즉 직진 신호가 들어와 있을 때 좌회전할 수 있다. 그런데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맞은편에 차가 안 올 때, 또는 차가 아주 멀리 있을 때, 그럴 때는 좌회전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사고 나면 옛날에는 신호위반으로 처리했어요. 지금은 신호위반 아니죠. 사고 나더라도 2010년 8월에 신호위반 아닌 걸로 바뀌었습니다. 신호위반 아니지만 비보호 좌회전하다가 맞은편에서 정상적으로 직진하는 차랑 부딪혔을 때 보험사는 80대 20에서 시작한다고 합니다. 하지만 법원에서는 100대 0이 기본입니다. 비보호 좌회전차가 100% 잘못한 거예요. 물론 예외는 있죠. 신호에 따라 직진하는 차가 과속했을 때, 또는 앞에서 여러 대 차가 줄줄이 좌회전하는데 거기를 뚫고 나가라고 했을 때, 그때는 직진차에게도 약 20% 정도 과실이 인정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정상적인 속도에 따라서 정상적으로 진행해 오고 있는데 직진차랑 좌회전차랑 거의 동시에 들어갔을 때는 그때는 100대 0입니다. 비보호 우회전이라는 얘기 들어보셨나요? 못 들어보셨죠? 비보호 우회전이란 말은 없습니다. 하지만 교차로에 빨간불이에요. 그리고 횡단보도가 없어요. 그러면 조심해서 우회전할 수 있는 겁니다. 또 교차로 앞에 횡단보도가 있는데 보행자 신호가 빨간불이에요. 그럼 그 횡단보도는 없는 거나 똑같죠? 그런 경우에는 우회전을 할 수는 있어요. 대신 신호에 따라 진행하는 차에게 방해되지 말아야 됩니다. 만약에 사고 나면 그럼 내가 사고 책임을 지는 거죠. 이 경우 상황에 따라서는 100대 0이 될 수도 있고요. 또는 우회전차에게 80% 책임이 인정될 수도 있는데요. 제일 바깥으로 천천히 우회전하다가 부딪혔을 때 직진한 차랑, 그럴 때는 80대 20 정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1, 2, 3차 차로가 있는데, 그런데 1, 2, 3, 4차로가 있는데 4차로로 우회전하지 않고 1차로까지 들어가다가 사고 났다. 그런 경우는 100대 0이겠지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